예, 국민의소리 장기표입니다. 요 한 며칠 전에 문재인 정부에서 지소미아, 즉 한일 군사 정보 협정을 폐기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뭐 친정부 인사 이외에는 굉장히 비판적으로 이걸 보고 있습니다. 즉 북한의 위협이 상존하는 상황에서 일본이 우리보다도 훨씬 더 정보 파악력이 뛰어난데 한 일곱 배나 된답니다. 일본은 그러니까 인공위성을 통한 정보 파악 능력이 우리 한국보다 한 일곱 배나 된다는데 그 왜 그걸 안 하느냐? 이제 국가 안보를 위해서 굉장히 타격되는 일이다. 또 여기다가 지소미아를 폐기함으로써 일본과의 관계만 나빠지는 것이 아니라 한미동맹 자체가 흔들리게 돼 있다. 그 왜 이것을 이렇게 하느냐? 이런 비판이 많습니다. 근데 이 비판은 그대로 상당히 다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즉 일본하고 군사정보협정을 맺지 않는 것도, 이걸 파기하는 것도 옳지가 않고, 또 이것이 한미동맹을 약화시키는데 굉장한 역할을 하리라고 하는 것을 왜 내다보지 못하고 일본과의 군사협정 폐기를 계기로 해서 지금 미국에서 강한 우려와 실망을 표현하면서 지금 한미관계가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 문재인 정부에서는 한미관계는 굳건하다, 한미동맹은 굳건하다. 오늘 아침 신문 보니까 이해찬 민주당 대표도 지소미아의 폐기에도 불구하고 한미관계는 굳건하다, 한미동맹은 굳건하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건 정말 지금 한미관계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미국 트럼프 정부의 고위 관리들이, 고위 관리들뿐만 아니에요. 미국 민주당 고위 관계자들조차도 지금 한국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취하고 있는지를 전혀 모르는 헛소리입니다. 근데 제가 이와 관련해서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물론 이제 문재인 정부가 지소미아를 파기한 데에는 이거 자체가 국가 안보를 위태롭게 하는 일이고, 그리고 또 미국과의 관계를 나쁘게 하는 일이다 하는 것을 전혀 모르지는 않았습니다. 상당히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단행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저는요, 이 정권이 진짜 북한 눈치 보는, 즉 북한을 짝사랑하는, 그리고 북한에 대해서 저자세를 취하는 이런 대북 저자세로부터 비롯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래서 이 정권은 사실 주사파 정권이거든요. 어? 주사파 정권이라고 해서 무슨 간첩이라든가 빨갱이라든가 이런 뜻이 아닙니다. 남북 관계를 좋게 해야 된다. 북한과 관계가 좋아야 된다고 하는 것을 아주 강조하는, 지나치게, 또 심지어는 북한을 존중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에게 주사파인데, 이 주사파 정권이기 때문입니다. 이 주사파는 북한이 원하는 바를 그대로 따라합니다. 북한이 어떠느냐? 반미, 미국에 대해서 반대하고, 또 반일, 일본에서 반대했거든요. 지금까지는 그랬습니다. 그러나 이 지금 트럼프 정부가 들어서서 북한 핵무기와 관련한 작년 유월 십이일 싱가포르 회담 이후에는 미국과 북한의 관계는 굉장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북한은 지금 겉으로는 미국과 적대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있는 것처럼 또 미국을 겨냥하면서 비난하고, 비난 요즘 실제로 하지도 않았죠. 어쨌든 하여튼 미국과 대결하고 있는 것과 같은 그런 제스처를 취하고 있지만 실제로 지금 북미 관계는 새롭게 지금 진행돼 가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문재인 정권이 북한의 반미, 반일 정서에 기초해서 지소미아를 폐기한 거, 이거는 참 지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르는 처사입니다. 잘 모르는. 북한과 미국과의 관계가 지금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도 지금 잘 모르고 있습니다. 미국과 북한은 지금요, 굉장히 협력 관계로 좀 있으면요, 동맹 관계로까지 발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듯이 미국의 최대 대외 전략은 중국 포위 전략인데, 이 중국 포위 전략에 북한을 끌어넣겠다는 것이 트럼프 정부의 생각입니다. 지금 그렇게 지금 되어가고 있습니다. 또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도 여기에 전적으로 동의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동의하면서 북한의 핵무기 보유를 용인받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기에요, 일본도 미국의 그러한 대북한 정책, 대중국 정책에 그대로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다. 어제 지 세븐 회의에서 아베 수상이 북한의 잇따른 이 미사일 발사에 대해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를 위반한 것이다. 그랬더니 트럼프는 그렇지 않다, 뭐 이렇게 말했다. 이견이 있는 것처럼 하지만 결국은 아베 정부는 미국의 방침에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요컨대 이 지금 지소미아의 폐기는 국가안보를 위해서도 아주 안 좋지만 한미동맹을 약화 내지 심지어 폐기시키는 그런 계기가 된다는 점에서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부가 이렇게 한 것은 이거는 북한의 뜻을 따른 것입니다. 그런데 결과는 근데 어떻게 되느냐? 북한의 뜻 따랐으니까 북한하고는 사이가 좋으냐? 그렇지 않습니다. 북한은 지금 미국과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한국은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완전히 그냥 무시합니다. 무시하는 정도가 아니라 조롱하고 모욕합니다. 왜 그러냐? 남북 간의 긴장을 격화시키기 위해서. 일부러 그러니까 긴장을 격화시키고 도저히 남한 문재인 정부로부터 북한과 대화하자, 교류하자, 경제협력하자, 북한에 대해서 지원하겠다 이런 말이 나올 수가 없도록 만들기 위해서 완전히 그냥 문재인 대통령을 그냥 겁먹은 개로 삶은 소대가리도 웃을 짓을 한다고. 그리고 심지어는 맞을 짓 하지 말라. 이게 도대체 이게 말입니까? 이게 맞을 짓 하지 말라. 평화경제 제안했더니 맞을 짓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런 모욕을 지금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재인 정부는 북한한테 잘 보이려고, 남북관계 잘하려고 국가안보를 해치고 동미관계까지 해치는 지소미아를 폐기했는데 결과는 일본과는 완전히 그냥 관계가 아주 뭐 거의 단절되다시피 지금 되어가고 있고, 또 미국과 동맹관계도 약화되고 있고, 그런데 북한으로부터는 완전히 무시, 모욕당하는 이런 지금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래서 조금 전에 미국과 북한이 지금 가까워진다 그랬는데 제가 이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을 좀 자세하게 좀 말씀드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요, 이번에 이 프랑스의 파리에서 있었던 지 세븐 정상회담에 참석해서 어떤 말을 했느냐 하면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미 연합훈련은 그 꼭 필요한 거냐? 돈만 들지 그 필요한 거냐? 이런 말을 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정은은, 그는, 김정은은 한국이 워게임을 하고 있다는 것에 화가 나 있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이, 남한이 전쟁 노름을, 즉 전쟁 준비를 하고 있는 데 대해서 김정은 위원장이 화가 나 있었다. 국민 여러분, 이 지금 트럼프가요, 누구 입장에서 지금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요, 문재인 정권이요, 무슨 놈의 워게임, 즉 전쟁 준비를 뭘 그렇게 했습니까? 한 게 없습니다. 무장해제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무장해제.
이 대한민국의 문재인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무장을 지금 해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트럼프 대통령은요, 김정은이는 한국이, 남한이 워게임, 전쟁 게임을 하고 있는 데 대해서 화가 나 있다. 지금 북한이 지금 워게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이렇게 말했어요. 이게 지금 동맹입니까? 이게 지금? 북한하고 동맹 아닙니까? 이거 이 정도 되면? 거기다가 또 만일 여러분이 진실을 알고 싶다면 나 또한 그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 참 말을 좀 어렵게, 누가 번역을 어렵게 해놨네요. 무슨 말이냐 하면 정말로 공정하게 말한다면 북한의 말이 맞다. 즉 남한의 워게임이 필요 없다고 본다. 이 사람 도대체 이게 지금요, 이것도 또 심지어는 또 워게임이라고 굳이 말을 한다면 지금 남한이 지금 뭐 에프 삼십오인지 이런 미국으로부터 무기 도입하고 있습니다. 무기 현대화를 위해서. 지금 저는, 지는 지금 무기 팔아먹으면서 그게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필요 없다고 생각한다. 즉 김정은이 말이 맞다 이거야. 이 말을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참 이 사람요, 미국 무기 지금 우리가 사고 있는데요. 나는 그것이 완전한 돈 낭비라고 생각한다. 이래 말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가 지금요, 북한한테 무시당하고 조롱당하고 모욕당하는 것도 문제지만 미국한테요, 이 모욕당하는 건 더 큰 것 아닙니까 이게? 지금 미국 무기 사고 있는데요, 그건 완전히 돈 낭비라고 생각한다 이거야. 즉 북한 입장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이렇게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 왜 이러느냐? 이제 중국 포위 전략에 북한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북한을 더 끌어들이기 위해서는 남한을 좀 무시해야 되겠다. 그런 처지에 지금 완전히 대만짝 나고 있는 겁니다. 대만짝. 칠십 년대 중반에 칠십이 년도죠. 닉슨 정부 때 중국과의 관계를 국교 정상화를 하면서부터 미국이 대만 정부를 버렸거든요. 한국이 지금 그 짝이 나고 있는데, 그런데도 뭐 한미동맹 굳건하느니 뭐니, 도대체 이게 이 나라입니까 이게? 이 정부입니까 이게? 이 사람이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런 정부가 돼가 되겠습니까? 대통령이 되어서 되겠습니까 이게? 이런 지금 이 트럼프라는 사람도 문제가 있지만 어떻게 이렇게나 남의 나라를 이래 모욕을 할 수가 있습니까? 이래 모욕을 하는데도요, 이 여당이나 야당이 똑같습니다. 여당은 여기에 대해서 항의 한마디 못하고, 야당도 보수 세력도요, 이에 대해서 문재인 정권만 비판하면 그냥 다 그냥 좋은 겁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모독해도 그건 문재인 대통령을 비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건 좋은 겁니까? 저는 이 트럼프 대통령의 이러한 자세는 정말 이거는요, 우리가 비난해야 됩니다. 이런 자가 어디 있습니까, 이게? 남의 나라에 대해서. 특히 어쨌든지 하여튼 동맹인데, 동맹이 군사력을 강화하는 데 대해서 그건 돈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완전한 돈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소리를 듣고요, 한쪽은 친미라서 그냥 넘어가고, 한쪽은 또 뭐 바보들 아닙니까 이거. 아, 북한에서 그렇게는 모욕, 겁먹은 개가 더 요란하게 짖어댄다는 말해도 언어가 뭐 언어가 다르다 하는데 뭐 언어가 다르. 북한하고 우리 남한하고는 서는 언어가 달라서 다르고 뭐 좀 있으면 또 나아질 거고, 도대체 이게 나라가 이게 엉망진창입니다 이게. 그 다음에 또 조금 더 내 이제 주한미군에 대해서도 돈 낭비다 이게. 돈 뭐 삼십오억 불 돈이 좀 많이 들기는 드네요. 삼십오억 불 드는데 돈 낭비다 이거야. 그래서 언젠가 주한미군을 철수하고 싶다. 싱가포르 회담 직후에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근데 하여튼 미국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계기를, 계기를 주었다고 해서 이렇게 해서는 안 되지만 하여튼 이 문재인 정부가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특히 지소미아 폐기가 미국에서 그 좀 상당히 지소미아 폐기를 반대했는데도 폐기를 하니까 강한 우려와 실망을 금치 못하겠다 하면서 지금 이렇게 지금 무시, 조롱, 모독하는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느냐 하면 북미일이, 즉 한미일 연대 동맹이 아니라 북미일이 지금 연대 동맹의 방향으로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러면 이건 전혀 옳지 않았죠. 이러면 북한은 핵무기를 보유한 상태에서 군사력도 더 강화해가지고 우리 남한을 완전히 그냥 압박하는 거죠. 이걸 또 미국이 싫어하냐? 싫어하지 않습니다. 북한이 미국과 적대관계에 있을 때 북한의 군사력이 약화되기를 바라지. 아니, 미국과 동맹관계에 갔는데 중국에 대해서 겨냥하는데 미국이 왜 북한의 군사력 강화를 싫어하겠습니까?
이런 나라 상황으로 지금 되어가고 있습니다. 어느 신문 제목을 보니까 사면초가가 아니라 오면초가가 되고 있다고. 오면초가 말하자면 일본, 미국, 중국, 러시아, 거기다가 북한. 정말 뭐 무능하다는 말로는 부족합니다. 진짜 이 반국가적인 행위죠. 이런 짓을 지금 이 문재인 정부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이 큰일 났습니다, 이게. 다른 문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조국 씨 문제도 단순히 이거는 뭐 인사상의 문제가 아니라 문재인 정권이 얼마나 무능하고 무책임하고 그리고 오만하고 독선적인지 그리고 얼마나 바본지 하는 것을 드러냅니다. 저는 정말 이 정권이 더 이상 지속돼서는 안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좀 이 주제와는 좀 다르지만 내가 방금 오다가 요즘 뭐 전화기로 다 뉴스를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아침 신문에는 안 나는데 오다 뉴스를 보니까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이 지시를 해가지고 서울지검 특수부로 하여금 지금 조국 씨 관련 자료를 지금 전면적으로 지금 수색하고 있답니다. 뭐 서울대, 부산대, 또 고려대, 단국대 다 지금 관련 자료를 수색하고 있다는데, 전 이걸 딱 보면서요, 전 이거는 뭐 저 이 추측이 좀 심할 수도 있습니다. 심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이런 추측을 할 만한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이런 추측을 합니다. 이게요, 이 조국 씨 사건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이걸 일제 압수, 압수수색을 하고 있을까요? 이 그런 정권입니까? 이 정권이? 또 이 수사를 청와대의 지시 없이 이 저 일제 압수수색을 할 수 있습니까? 또 윤석열 검찰총장이 또 이런 거 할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이게. 이 조국 씨에 대해서 압수수색 하는데 청와대 지시 없이 또는 청와대 용인 없이 이걸 할 수가 있습니까, 이게? 그럼 왜 했느냐? 이거요, 증거가, 지금 뭐 말은 지금 뭐 증거가 없어져 버릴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지금 이걸 한다는데, 증거를요, 은폐하기 위해서 이 지금 압수수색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국민 여러분, 명색이 대한민국의 최고 수사기관이 합법적으로 이런 수사를 하는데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런 의심을 하는 게 꼭 옳습니까? 저는 꼭 옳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저는 되도록이면 국민된 도리를 해야 되고 또 수사기관은 또 수사를 하는 걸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일이 나중에 밀려가지고요. 왜 야당이 왜 수사하지 않느냐 이러면 또 모르는데 지금 그럴 단계도 아니에요. 지금 또 뭐 청문회도 지금 있고 이 조기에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전 이 사건의 진실을 은폐하기 위해서 이런 짓을 하는 이런 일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큰, 큽니다. 그러나 제가 대한민국 검찰에게 경고해 두는데 혹 저의 이런 불순한 추측이 사실이라면 그건 어리석은 일입니다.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요. 나중에 더 큰 검찰 당신네들도 처벌받을 짓을 지금 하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국민 여러분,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나라 정치의 주인은 국민입니다. 결국은 국민이 중요합니다. 저는 그래서 뭐 요즘 뭐 여론조사 등과 관련해서 뭐 국민이 문제가 있다 그러는데 저는 항상 그럽니다. 국민을 믿어야 된다 이거예요. 국민을 못 믿으면 어디 가서 누구하고 뭘 할 거냐 이거야. 저는 국민이 어떤 판단을 하더라도 저는 존중을 하려고 합니다. 국민을 믿어야 됩니다. 국민을 믿어야 된다는 이 말씀 속에는 국민이 나라의 주인입니다. 아무쪼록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불순한 추측이 혹 사실일 수도 있기 때문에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관심 가지고 대한민국 검찰이 정말로 이 증거를 은폐하기 위해서, 폐기하기 위해서 이런 짓을 만약에 한다면 국민적 규탄이 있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쪼록 나라가 지금 대단히 어려운데 저희는 이 어려운 이 나라 사정에 대처할 방안을 지금 모색, 강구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